안녕하세요. 예솔분재원. 해송한테 찔리고도 아픈 척하지 못하는 남자, 예솔지기 이재룡입니다. 왜 웃으세요?
아니, 아픈 척 해도 돼요.
아픈 척 해도 됩니까?
예.
아, 아픕니다 이거.
예.
그래가지고 이 손이 이 새캄새캄한 게 전부 이 소나무 잎에 찔려가지고 예, 점점점 딱지 앉은 자리예요.
점점점점 생기죠. 예.
자, 오늘 이 나무 구월 십사일인데, 아, 오늘 이 나무를 가지고 어, 묵은 잎 속기를 다 했거든요. 어, 묵은 잎 속기를 하면서 보니까 나무가 왠지 좀 부자연스러운 느낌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들 보실 때는 어떻습니까? 그래서 어, 이 영상을 촬영하기 전에 내가 부감독님하고 아, 이런 얘기를 했더니, 아, 그냥 그 취향의 문제니까 그냥 그대로 놔두자. 아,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그 취향의 문제인데 이게 제 취향은 아니다라는 얘기죠, 문제는. 그러니까 제 눈에 이상하게 보였겠죠. 그래서 이 수관폭을 조금 줄이면서 조금 더 키를 낮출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 이제 문제가 생겨요.
뭐요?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나무가 상품성이 갑자기 곤두박질을 칩니다.
그게 곤두박질 안 치게 하는 게 능력이지.
아, 그래요?
예? 그렇게 잘라내도.
그렇게 잘라내도?
그럼
아. 근데 하여튼 제가 거기는 자신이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가지를 갖다가 한번 정리를 하면서, 여기가 지금 수관이 또 세력이 좀 많이 집중된 듯한 느낌이거든요.
많이 집중돼 있어요.
예, 많이 집중되어 있고, 두 번째로는 마디 사이가 약간씩 길어진 느낌.
음.
음, 수관이 집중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그쪽 그, 저, 저 중간, 중간까지가 좀 세력을 못 받았어요.
예,
그 지금 가늘고, 그, 저, 두 번
예. 그래서 철사거리를 하지 않고 이 나무를 하면은 앞으로, 앞으로 한 오 년 정도는 이 상품성이 좀 낮아, 그 뭐랄까, 내가 원하는 모습이 되려고 그러면은 오 년 정도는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철사를 걸어야 될 것 같은데요. 제가 봤을 때. 아, 자르고서 저, 저 철사걸이 하면 조금 유지할 것 같은데.
예. 예. 그래서 일단은 이 가지 마디 사이를 자르는데, 이 문제는 지금 이렇게 되면은 이 나무로 그러면은 지금 제가 수관으로 생각하는 높이가 여 높이거든요.
예.
예, 돌 위에서 컸는데 돌 위에서 나무가 너무 높이 큰 느낌.
올라갔다.
예, 여러분, 돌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 척박한 대상이거든요. 그러니까 석부작 위에서는 돌이 커버리면은, 아니, 돌에 비해서 나무가 이렇게 커버리면은 조금 언밸런스 느낌을 줘요. 그래서 요걸 갖다가 키를 조금 더 낮추는 방향으로 가지 정리를 해보면 어떨까.
어때요? 집어치울까요?
아, 뭐 내 나무 아니니까 바로 사세요.
아, 그래요? 그러면 제 나무니까 제 나무 마음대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이 가지를 갖다가 낮추는 방법은 도장함. 예, 요렇게 지금 성장을 했잖아요.
예.
근데 요 가지들은 굉장히 지금 약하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제 여기서 요 가지를, 아, 요, 음, 그러죠.
도장된 거를 잘라낸다 이거죠?
요 잘라내는 순간 이제 활시위가 떠난 거예요.
예.
어쩔 수 없이 이제 다 잘라내야 돼요.
그러지.
예. 그래서 지금 요 높이로 해가지고 나무를 갖다가 지금 이제 잘라내는 거죠.
예.
그래서 이렇게 높이를, 어, 조절을 하는데,
그런 거는 많이 도장, 아, 이게 길어졌네.
예. 그래서 요것도 지금 최대한 하면 하여튼 낮춘 폭으로 해서 강한 순들 중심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 잘라내는 거죠.
예.
이 결과를 사실 저도 이론상으로는 이게 지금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예.
그리고 또 이게 어차피 가지를 잘라낸다라고 하더라도 이 예솔에서 액비 쓰고 어쩌고 하니까 요 성장 속도가 해마다 단협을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이 잘라낸 부위는 더더구나 또 수간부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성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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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력이 더 잘 나올 테고, 그걸 감안해서 그렇게만 잘라내는 것이 아니라 여기 한번 봐주세요.
세력도 더 잘 나올 테고. 아니, 오니까 그 얘기를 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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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간지 몰랐어요.
아, 진짜로.
자, 여기는 이파리 이렇게 묵어 있잖아요.
예.
그럼 마디 사이를 줄이려고 그러면은, 예, 이파리를 남겨놓고 자르는 거죠.
이파리를 남겨놓고 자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가을 단엽이다라고 해가지고 제가 한번 소개했던 적이 있죠.
예.
음, 그런 식으로 해서 나 마디 사이를 갖다가 이제 짧게 줄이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이제 키도 낮추는데, 아, 이게 잘라내도 이렇게,
짧게 한다. 잘라내도 그렇게 휑하게 보이지 않아요. 좀 잎사귀가 조금 약해서 그런데, 응?
음, 약해지죠. 예.
그 풍성한 맛은 그래도, 응? 있어.
그, 잎사귀가 강한 순들을 지금 다 잘라내기 때문에 그래요.
예.
강한 순들을 해서 세력이 이렇게 강한 것들을 다 잘라내니까 전체적으로 보면은, 어, 나무가 좀, 예, 약해져 보이죠.
아니, 수고가 많이 내려가겠다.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무를 갖다가 이제 대표, 대폭 이제 축소를 해나가는 거죠.
축소를 하는 거지.
근데, 어, 요즘 이렇게 우리 그 분재인들의 안목이 높아졌다고 해야 될까? 그래서 경매에서도 그런 나무 보기가 조금 힘들거든요.
뭔 나무요?
어떤 나무군이 이 잡목의 경우에 예, 사람이 자기 그 결점은 자기가 잘 모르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나무 수관부가 비정상적으로 높아버린 나무가 있었어요.
아, 예.
그런 나무 아시죠? 어. 근데 이 나무도 지금 그런 전, 절차를 밟지 않나 하는 생각이 퍼뜩 든 거예요.
음.
소나무도. 그러니까 내 나무기 때문에 내가 익숙해져 가지고 명백하게 이게 결점이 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지금 결점을 보고 있지 못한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퍼뜩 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오늘 그래서 이렇게 잘라내는 위대한 결심을 하게 된 거예요. 배경이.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나무 가지를 갖다가 어, 이 안쪽에서 가지를 자꾸 이렇게 지금 이 잘라내다 보면은 요 가지가 전반적으로 윗부분 수관부가 무거운 것이 해소가 될 것이다.
음.
어, 그래서 키를 좀 줄이면은 조금 더 아금박스러운 나무로 탈바꿈하지 않을까.
그건 선생님 생각이죠?
그러죠? 어.
일단은 될지 안 될지 모르죠.
예.
하여튼 일단은 어?
예. 그런, 예.
그런 선생님 의도, 저, 저 생각이고.
예. 그래서 여기도 지금 이렇게 해서 지금 많이 줄여버렸잖아요.
예.
예. 근데 이, 이게 나무를 키우는 이렇게 스타일의 문제도 있고 전체적으로 균형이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봤을 때, 예, 나무가 조금 높다. 자, 이제 조금 제가 과감해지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길러서 다 잘라버리는 거네.
과-, 예, 예. 열심히 길러가지고 다 자르고 이제 우리 감독님한테 이제 혼나는 거죠. 또 열심히 애껴줘서 나무 키울 때는 멋만 먹고 키우고 다 잘라가지고 나무를 해송해송하게 만들어서 상품 가치를 떨어뜨리느냐. 뭐 우리 뭐 예,
아니 근데 이제 나무도 완성 계속 완성목 되면 계속 크기만 하니까 어느 순간 잡목도 그렇고 다른 것들도 이런 작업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예, 맞아요. 그럼
한, 아, 일 년에 예를 들어서 뭐, 일 센티미터 쏟아도 한 일 센티미터는 자랄 거 아니에요. 아무리 잘라내도?
아, 한 이 센티미터 내지는 삼 센티미터 정도 자랍니다.
아니, 그러니까 하여튼 최대한 저, 저 짙게 잡아도 일 센티미터 이상은 클 거란 말이지.
예, 예,
그럼 벌써 십 년만 돼도, 어?
그러죠. 예.
십 센티미터인데, 일 년, 일 년에 일 센티미터만 커도.
그 수폭은 요게 나무가 이 정도 유지를 해도 수, 어, 수폭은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문제는 이제 수관 쪽이 나무가 세력이 집중되다 보니까 이쪽에 이제 많이 올라왔었단 말이에요.
예. 어, 상관은 없을 것 같아. 예. 그러죠.
그러니까 이제 그쪽을 좀 줄여서 대폭 키를 낮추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좀 세력이 좀 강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쪽도 이렇게 강한 순도를 갖다가 정리를 해가지고 키도 줄이고 세력 조절도 하고.
그렇지.
예.
자, 그렇게 해서, 어, 나무를 이제 만드는 건데, <clears throat> 요게 그 좀 제가 오 년을 잡았는데 지금 여기까지 작업을 하면은 아마 내년, 내후년 정도, 이 년 정도만 지나면은 딱 될 것 같아요.
딱 될 것 같은데. 예.
예. 그래서 일이 그 우리가 흔히 그 매너리즘에 빠진다라고 그러잖아요.
예.
음. 그래서 자기가 하던 방식이 지금 저도 이렇게 소나무 이렇게 키를 한꺼번에 줄여보기는 처음이에요.
처음이요?
어. 지금까지는 이렇게 배양만 했었는데, 어, 나무가 거의 완성된 나무를 사실 이렇게 잘라낸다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좀 그, 아니요, 용기가 좀 필요합니다.
위험 부담이 있어? 용기가 있어요?
예, 용기, 제가 용기 있는 남자라는 얘기가 아니고, 어, 좀 용기가 필요합니다.
어.
어, 왜 그러는 거니, 이 자기가 지금까지 열심히 해왔던 것을 한순간 다 버려야 되는 거잖아요. 어, 그리고 비워야 되는 거고. 자, 그러면은 첫 번째 느낌하고, 나무를 봤을 때 느낌하고 지금 느낌하고 좀 차이가 있습니까?
차이요?
예.
차이가 없다려면은 안 되잖아요.
예, 슬프, 제가 많이 슬퍼지죠.
예?
근데 어떤, 그 차이, 느, 예,
아니, 많이 줄어든 느낌이 있고, 일단, 근데 그 앞에 정면에 좀 나오고, 그것도 좀 날아가야 될 것 같은데, 그쪽도. 예. 그 옆으로도 그러고, 거기가 좀 길은 것 같아요. 근데 일단은, 어?
예,
좀 잎사귀가 좀 세력이 없이 좀 조금 비실비실한 느낌은 들지만, 아까보다는 그래도 더 어수선했던 것보다, 아까는 좀 어수선했는데, 그래도 지금은 괜찮은 것 같아요, 더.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무를 한 번쯤은 그 자기 삶, 사람 살아가는 것도 한 번쯤은 자기 인생을 털어낼 필요가 있잖아요.
예.
음. 그게 이제 자기가 원하던 대로 되지 않았을 때, 아, 그렇게 되는데, 이제 여기를 이렇게 많이 잘라내면은 여기도 세력이 집중되겠지만 밑에 부분이 아마 세력이 또 상당히 받을 거예요.
그쵸. 예.
지금 내년에 분갈이 예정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이 작업을 하는 겁니다.
예.
내년에 분갈이를 할 것 같으면은 이 작업을 하면 안 돼요.
세력이 떨어져서 안 됐어요.
세력이 떨어져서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지금 세력이 아주 왕성하고 그러기 때문에, 어, 지금 이 작업을 해도 징역 갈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음. 우리는 징역 가는 게 최고 무섭잖아요. 예.
아, 그래?
예. 그 부감독님은 안 무섭습니까?
아니, 안 가봐가지고 모르겠지.
안 가, 안 가봐서?
예.
아, 제가 보내드릴까?
아, 됐시요.
아, 아는 경찰분들도 많고 그러는데.
어?
들어가고 싶은 죄만 얘기해요. 그럼 엮어서 딴 사람 갈 때 같이 그 덤으로 엮어서 이렇게 보내드릴 수 있을 것도 같은데.
아니요.
아니에요? 자, 이 폭도 지금 이 앞뒤, 이 뒤에 나무는 이, 이 나무가 이게 정면이잖아요.
예.
이 정면이면은 이 뒷부분은 나무가 깊이를 표현하거든요.
예.
뒤에는. 근데 이게 너무나 길어버리면은 주객이 전도가 돼요.
예.
그러니까 여기도 이, 이, 이 높이를 갖다 줄였으니까 여기가 너무나 펑 커지면은 나무가 조금 느낌이 안 좋거든요. 그러니까 이왕 줄이기 시작한 것 여기도 줄이는 걸로.
같이 줄이는 걸로.
예. 줄일 때, 어, 이 문제가 뭔 거니, 이 밑에는 좀 길게 남기고 위에는 짧게 가야 돼요.
그렇겠지.
예, 그래야 이 안에, 안이 비워지지 않고 채워지거든요.
예.
위에가 또 길고 밑에가, 어, 밑에가 짧아버리면은 나무 꼴이 이상해집니다.
그리고 밑에까지가 햇볕을 못 받아서 또 말라버리지.
예, 그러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도 염두에 두고 이제 나무를 갖다가 줄이는 거죠. 그래서, 어, 요 뒷부분은 이제 이, 이렇게 만들고 나서 이제 그 우리 그 부감독님이 철사를 걸어주면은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은 안 걸 겁니다, 아마. 왜 그러는 거니? 일단 이렇게 자르고 나면은 지금 나무가 생육기잖아요.
예.
그래서 송진이 많이 나옵니다.
아, 송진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그 찔러.
예. 송진이 많이 나오고, 두 번째는 이, 그 우리 부감독님이 해송 공포증을 갖고 있어요. 음. 그래가지고 이 뭐라 그럴까, 어렸을 때 그 주사바늘에 그 아프게 찔렸던 그 기억이 트라우마로 작용을 해가지고 지금 이 뾰족한 것들, 좀 날카롭고 뾰족한 것들만 보면은 거의 공포에 가까운 그런 그 트라우마를 갖다 겪게 되죠.
그렇지.
<laughs> 그래서 어, 부감독님은 해송을 잘 안 쳐다봅니다. 근데 사실 해송이 어, 굳건한 남자의 기상을 상징한다고 하거든요.
아, 그런 건 필요 없고.
음.
찔리지만 않으면 내가 좀 하겠는데, 아, 너무 찔러.
네. 해송은 찔리는 것이 특기예요. 그래서 송침이라고 그러거든요. 예.
음.
이 자꾸 찔리면 건강해집니다.
아, 그래요?
예. 자, 해서 이쪽은 지금 거의 손을 안 봤죠?
예.
근데 어떻게 나무가 좀 아금박스러워졌습니까?
음.
아까하고 느낌이 좀 어때요?
느, 느낌은 아까보다 좀, 추- 저기는 괜, 부자연스럽지 않고 괜찮은 것 같은데, 아까보다 더.
예, 수영,
철사를 걸어가지고 조금 좀 방향 조정 요렇게 조금 좀 해주면은,
아, 지금 이렇게 철사를 걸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 수관 쪽으로 많이 걸어야 되잖아요.
그러지.
근데 이게 지금 잘라내 가지고 약한 순들만 남겨놨잖아요.
예.
그럼 약한 순들만 남겨놨는데 이걸 보이기 위해서는 철사를 걸어야 맞아요.
예. 아, 그러니까 내년에 하면 되겠네.
근데 예, 예, 내년, 네, 그러죠.
내년에 단엽하고 나서
내년에 단엽하고 나서 내년 가을에 이 나무를 이제 철사를 걸면은, 예, 예, 나무가 아, 조금 더 아금박스러워지지 않을까.
정교하게 걸어서 딱 해놓으면 내후년까지도 안 봐도 될 것 같은데 내, 잘하면 내년 정도 되면은 딱 되겠는데?
일 년, 일 년. 그래서 이제 여기도 지금 사실 이 화면상으로 보기에는 그러는데 여기가 약간 대머리가 됐어요, 지금.
예. 예.
예, 여기가 대머리가 됐기 때문에 여기를 대머리를 좀 채워야 되거든요.
예.
음. 그렇다고 이게 모발 이식을 할 수 있는 단계도 아니고. 음.
그래도 철 것 같은데 그쪽 가지가 많아서 철사거리 하면.
예. 어쨌든 이렇게 해서, 어, 나무 그 상품성은 조금 떨어뜨리면서, 어, 나무 키를 좀 줄여가지고, 요게 지금 바란스가 여기 지금 돌이잖아요.
예.
돌에서 너무나 높게 떠버리면 돌밭에서는 나무가 크게 클 수가 없어요, 사실.
예.
돌밭에서는, 돌 위에서는.
예.
뿌리가 직근도 이렇게 깊게 들어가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예, 조금 언밸런스한 느낌을 제가 이제 받아가지고 했는데, 이 나무가 옛날하고 많이 달라졌습니다. 옛날에는 여기하고 굵게하고 여기하고 차이가 심하게 나가지고 굉장히 눈에 거슬렸거든요.
예. 예.
근데 지금도 약간은 차이가 나요.
조금 우에가 굵긴 굵네.
예, 예.
예.
근데 이게 세월이 가면서 점차 이게 해소가 되더라고요.
예. 해소가 돼버렸구만.
예, 많이 해소가 됐어요.
예. 예.
그래서 어, 이 나무가 그 나무였던가 하고 제가 다시 생각하는데, 이 나무가 지금 분생활도 상당히 오래 한 나무거든요. 한 삼십 년 넘게 한 나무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아, 요게 또 분해서 또 나무가 좀 어느 정도 성장은 하거든요.
음.
그래서 그 단점을 많이 커버가 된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어, 소나무 키를 갖다가 줄일 때, 음, 있는 가지를 이용해서 줄일 때 이런 식으로, 물론 이렇게 잘라, 여기 송백류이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우리가 잡목 같은 경우는 이 정도 잘라내면은 카토파스타 다 붙이잖아요.
예.
근데 이 송백류이기 때문에 굳이 그걸 붙일 필요는 없어요.
없지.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냥 아무렇게 내버려 두고 해서 이렇게 키를 좀 줄여서 나무가 좀 더 짜임새 있게 보이는 방법, 음, 짜임새 있게 보일 수 있도록, 어, 오늘, 어, 한번, 어,
아, 요렇게 놓으니까, 요렇게 해놓으니까는 처음보다는 그래도 좀 낫다.
예.
그래서 그거를 한번 염두에 두고, 어, 작업을 해봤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전체적으로 나무를 많이 압축을 시켰죠.
응.
음, 압축을 시키는. 그 키를 눌러서 강한 순을 잘라내서 압축을 시키는데, 다행인 것은 이 나무들이 지금 전부 속가지들이 살아 있었기 때문에 이 작업이 가능했던 거죠.
그렇지.
예. 그리고 이게 또 석부작이기 때문에 재배목이잖아요.
예.
재배목이 갖고 있는 강점이기도 합니다.
음.
속가지들을 그대로 살려만 준다면은 이 축소하는 작업이 이게 사실 가능해요.
음.
지금 우리 그 감독, 부감독님이 나무를 이게 작업을 하기 전에 폭이 육십 센티미터, 높이 육십 센티미터였는데 지금 현재는 이제 육 센티미터 정도가 줄었어요.
아, 오십사 센티미터밖에 안 돼?
네, 오십사 센티미터입니다.
어.
폭은 여전히 그대로, 어, 폭을 아까 좀 잘못 잰 것 같은데, 폭, 어, 폭은 그대로 육십 센티미터입니다.
여기. 예.
폭은 그대로 육십 센티미터고, 어, 높이는, 어, 육 센티미터 정도로 줄인 거예요.
음.
육 센티미터 정도 줄인 거고, 이제 철사를 걸면은 아마 그 정도 선에서, 그러니까 규중 분재 사이즈는 그대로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러죠? 하마터면 내년 정도 되면은 규중 분재 사이즈에서 벗어날 뻔했는데.
그럼 내후년에 자르면 되지 뭐. <laughs> 내년에 자르고. 어이.
아, 그런가요?
그럼.
근데 그때 또 느낌이, 아이, 귀찮으니까 하면서 또 넘어갈 수도 있거든요.
어, 그럴 수도 있어요.
예. 생각났을 때 해야 돼요. 그래서.
그러니까 결론은, 예?
예.
입 뽑기 다 하고, 어?
음.
할 일 없으니까 게임하다가 그 생각만 한 거예요, 그럼? 결론은 그거구만.
아, 그럴 수도 있죠. 음.
아, 그럴 수도 있는 게 그렇구만, 무슨.
음.
어?
그래서 이 부감독님 작업 끝나기 기다렸다가 이 영상 찍으려고 제가 이 오전에 찍어야 얼굴도 덜 뺀질뺀질거리고 머릿결도 조금 단정하고 그러거든요.
응, 응,
근데 오후에 찍으면은 머리 빗어봤자 완전히 한 삼 일 정도 머리 안 감은 스타일이 돼버려요.
응,
기름기가 많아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오후에는 되도록이면 안 오는데 지금 오후 이 영상 촬영하는 시간이 오후 다섯 시 현재 사십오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응.
자, 이상 아, 예솔분재원 상머슴 커피 딱 처음에 커피 이렇게 딱 놓고 완전히 식어버렸어요. 그렇게 식는 동안 열심히 나무 키를 줄인 예솔지기 이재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